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은 죄, 또 이 세상에 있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지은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사탄과 마귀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과 여러 가지 애를 쓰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그 순간만 해도 불의가 정의를 이기는 것 같았고 어둠이 밝은 빛을 이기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꿈꾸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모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놀라운 계획이 다 물거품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시간이 지나고 죽음의 시간이 지난 후에 부활의 아침이 밝아왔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 빠졌었죠. 그런데 그 모든 절망을 이제는 다 물리치고 진리가 이기고 승리한다라고 하는 소망과 희망을 품게 됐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을 비롯해서 다른 따르던 많은 무리들이 불안과 함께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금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그들 마음속에 참된 기쁨과 환희와 평안이 자리 잡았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죽음에 의해서 지는 줄 알았는데 결국은 승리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사탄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놀랍게 다시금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날을 이 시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감사하면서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고 설교하는 그러한 모든 내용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금 부활하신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일컬어서 부활의 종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지만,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어떤 이들은 부활과 영생을 믿지 아니하는 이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 구원도 없고 참된 성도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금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온전히 믿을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기가 이제 봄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 아닙니까? 겨울에는 모든 나무들도 모든 풀들도 정말로 죽은 것 같아요. 앙상하게 죽은 것 같은 그런 나무지만 이제 날이 따뜻해지고 봄이 돌아오면 다시 싹이 나고 꽃에 잎이 나고 꽃이 핍니다. 우리가 씨앗을 땅에 뿌리면 그 씨앗이 땅에서 죽습니다. 그러나 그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시금 그곳에서 싹이 일어나는 거죠. 수십 배, 수백 배의 아름다운 씨앗을 맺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우리 인간을 모든 만물의 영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물의 영장인 이 사람이 죽음으로 태어나서 죽음으로 끝난다라고 생각하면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꽃이 피었다가 떨어지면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은 바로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 또한 다시금 부활하고 다시금 살아나고 영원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절망하고 우리가 뭐 끝장내고 뭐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옷이 더러워지면 갈아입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우리 연우 비롯해서 신우도 그렇고 뭐 현재도 그렇고요.
밖에서 열심히 뛰어놀잖아요. 주일날 올 때는 깨끗한 옷을 입고 와요. 근데 보니까 집에 갈 때쯤 되니까 뭐 무릎이며 뭐 어디며 다 그냥 온데 진흙으로 <laughs> 흙으로 다 더러워지더라고요. 집에 가면 갈아입지 않습니까? 갈아입히시죠? 애들도 샤워를 하고 깨끗해집니다. 새 옷으로 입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건 그런 것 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더러워진 것을 이제 다 벗고 새 옷을 입는 것이에요. 죽음으로 끝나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죽음을 우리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에요. 죽음은 더 이상 우리의 원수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이미 이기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또한 그 죽음을 우리가 이긴다는 것이죠. 아무리 강력한 침을 가지고 쏜다 할지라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에요. 벌 한 마리가 아주 귀여운 그런 어린아이한테 막 달려들어 가지고 쏘려고 하니까 옆에 있던 엄마가 그 벌을 막 쫓으려고 그냥 손짓손짓 하다가 엄마가 벌에 쏘였어요. 엄마가 아이한테 하는 말이, 얘야, 그 벌이 나를 쏘았지만 이제 그 벌은 그 침이 뽑혀서 이제 죽는단다. 그러면서 그 아이를 안심시켰습니다. 예, 벌은 한번 침을 쏘면 침이 빠지고 나면 더 이상 살지 못해요. 죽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사망의 독침을 가지고 사탄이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예수님을 쏘아댔지만은 조금 상처가 있었을 뿐입니다. 다시금 살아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쏘았던 그 사탄들은, 그 악한 영들의 세력들은 이제 끝난 것이에요. 이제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네가 그 쏘는 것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쏘아댔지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죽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다시금 살아났다는 것이에요. 그런 반면에 너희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이제 죽고 멸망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참 이게 어렵고 힘든 문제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볼 때는요, 우리가 눈 깜빡하는 것보다도 정말로 쉬운 것이에요.
다시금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는 40일간을 더 계시다가 구름을 타고 하늘에 승천하셨는데, 승천하시면서 영원 영원하게 떠나고 그냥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떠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할렐루야. 함께 하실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은 아직도 유효해서 오늘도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온전한 살아계심을 따라서 우리가 달려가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언제 만날 수 있을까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우리와 함께 하실까요? 바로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곳에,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 성도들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장미꽃과 같이 항상 아름답고 좋은 것만 보이는 것이 아니지요. 때로는 고통도 있습니다. 때로는 고난도 있습니다. 때로는 환난이 우리에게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겪는 환난, 다른 사람들이 겪는 고통 똑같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환난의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혼자 걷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에서 우리가 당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고난과 환난을 당해 보셨어요. 너희들도 살아가면서 이런 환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담대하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세상을 이겼고 환난과 고난에서도 이겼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이 이 환난과 고통의 삶 가운데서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이길 수 있도록 내가 너희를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유튜브 많이 보시지요? 저도 유튜브를 보는데 가끔 보면 어떤 것이 뜨냐면, 갓난아기를 비롯해서 어린 아이들이 아주 위험한 순간에 그 부모가 주변에 있다가 또 혹은 다른 사람들이 그 주변에 있다가 아주 순식간에 정말로 순발력 있게 그 아이를 보호하는 그런 장면을 봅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어제 유튜브를 켜가지고 이렇게 쳐가지고 순발력 있는 부모, 아기를 보호하는 순발력 넘치는 부모 이렇게 쳤더니 또 쫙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다 일일이 봤습니다. 그네 타면서 순간적으로 떨어지는데 그냥 나타나서 보호하는 여러 가지 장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수님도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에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또 여러분이 당하게 되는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마음에 아픈 그러한 상처가 있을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께서는요, 기도하는 장소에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기도를 하든지 하나님은 들으시고 주님은 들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이 런던에서 한 시간 정도 토론토 쪽을 향해서 가시다가 고속도로를 타고 가시다가 하이웨이 403으로 접어들어서 쭉 가시면 브랜포드라고 하는 동네가 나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브랜포드? 저는 거기 살아봤거든요. 거기에 누가 어느 사람이 유명하냐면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참 유명해요. 그 사람이 1876년에 유선 전화를 그곳에서 한 16km 정도 떨어진 그 옆에 또 조그만 동네가 있어요. 페리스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그 동네와 선으로 전화선을 연결을 해서 처음 유선 전화 통화를 성공한 그곳이 바로 브랜포드라고 하는 곳에 있습니다. 거기 조그만 생가도 있고 그것을 박물관으로 꾸며놔서 체험할 수도 있고 경험할 수도 있고 쭉 볼 수 있습니다. 선으로 연결되니까 뭐 쉽게 통화를 하는 그때였죠. 1876년이니까. 물론 전화 발명은 그 전부터 여러 사람들이 수고를 하고 많이 했지만 1876년에 이 벨이 특허를 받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로부터 한 150년 정도 지금 지나지 않았습니까? 150년 정도 지난 그런 지금인데 지금은 유선전화 잘 사용하지 않지 않습니까? 저희 집도 이따가 유선전화 다 없애버리고요. 이제 무선으로 통화해요. 여기서 뭐 무선으로 하면서 한국 멀리 떨어진 한국에도 뭐 어려움 없이 다 통화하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은요, 아무리 하나님이 멀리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다 들으시는 것이에요. 들을 수 있는 것이에요. 아무리 작은 소리로 우리 마음속에 생각을 하는 것도 우리가 소리내서 기도할 수 없고, 우리가 마음이 아프고 답답할 때 정말로 누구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정말로 소리칠 수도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이에요. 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 주님께서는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과 늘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면 주님과 기도로 교통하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때로는 즉시 응답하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좀 시간이 delay 돼서 지난 후에라도 꼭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사실, 기도할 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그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창조된 최초의 인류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범죄를 했어요. 그 장소에 하나님이 나타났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다른 일로 분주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만나는 그 시간은 바로 예배하는 곳인데, 예배하는 그곳, 예배하는 시간, 예배하는 장소에 하나님이 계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다른 일로 분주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이곳에 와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에요. 지금도 살아계신 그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이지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귀한 마음, 사랑의 마음, 진실된 마음으로 달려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에 참된 평강을 주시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23편의 말씀 보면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렵고 힘든 순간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함께 한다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합니다. 불안해합니다. 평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는데 죽으시면서 이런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과 평강이 없는 것과 이러한 모든 것을 다 책임지시고 짊어지시고 죽으신 것이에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평강을 주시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여인들에게 주님께서 달려오셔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평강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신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온전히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내 삶을 주님께 모두 맡기는 그러한 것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온전히 주님을 믿는 그런 주님을 믿는 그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와 늘 함께한다라고 하는 담대함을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참된 평강을 가지고 모든 두려움과 모든 무서움을 물리치고 기쁨과 환희 가운데 소망 가운데 정말 부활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